뭐야? 쟤 뭐 아이디가 저래? <laughs> 닉네임이 루테인성 먹티야? 삼 칠 일 사 사 삼 칠 삼 칠 오. 근데 왜 내 이름은 빨갛게까지 돼 있냐? 그러면 이 학년 삼 반? 아, 이 학년 사 반이죠, 전. 와, 드디어 됐네. 어, 살았다. 맞다? 이름 원래 하얀색이었어요. 그래서 저장을 하고 도서실을 가볼까? 여기였나? 뭐야, 안 돼. 삼 층 가야 되나? 근데 안 가지지 않았나? 이제 가지나? 오. 자, 여기서 방송실, 음악실. 음, 이뻐, 이뻐. 렌즈가. 하, 짜증나, 씨. 아, 왜 이렇게 귀찮게 쫓아? 일단 일 층 갔다가 일로 간 다음에 일로 들어가면 사요나라 멍청이. 와, 너 그럼 미술실 거기서 놓칠 때부터 몇 분을 기다린 거야? 삼 층에서. 쟤도 답답했겠다. 아, 나 죽음? 뭐야?
버그가 걸렸습니다. 제가 이제 칼에 찔려서 살아나는 무적이 말이죠. 음. 근데 쟤도 이제 멍청하지가 않았어. 거기서 좀 낚을 줄 알았어. 그래, 바보도 아니고. 그럼 한두 번 걸려야 바보지. 한두 번 걸리면 뭘 그걸 계속 걸리겠냐. 여기 반은 아니군요. 삼 층에는 숨을 데가 없고 여기에 있군요. 송지아, 유수연. 야, 너넨 맨 앞자리 듀오니? 잠금이 풀리는 소리가 들려왔다. 응, 근데 세이브 해야 될 것 같은 기분이 든다. <laughs> 세이브 좀 하죠. 뭔가 격하게 세이브 안 하면 너 좀 있으면 죽고 나서 여기까지 또 걸어서 또 이 짓을 반복해야 할 거리라는 냄새가 들렸어요. 아니, 냄새가 났어요. 와, 근데 어떻게 맨 앞자리 짝이야? 순간 순서대로 정렬해 둘 것. 들어본다. 이게 제일 마지막이네. 왜냐면 유수연이 삼 학년이니까. 응? 이건 졸업여행. 이거는 좀 앞에 부분.
일 학기 학생회장. 잠깐만, 내가 이거 했나? 여름방학. 일, 이, 삼, 삼, 이, 오, 일, 삼, 사. 입력한다. Yes. 어? 이사 왔니? 백일 장이 원래 봄쯤에 합니다. 그냥 시 쓰는 걸로 뭐 하는 거 있어요. 경연 같은 거. 담당 교사분들께서는 학교에 남아있는 학생이 귀가할 수 있도록 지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카메라가 쓰러져 있다. 교탁이 있다. <clears throat> 아, 왜 안 되잖아. 마치 학생회장처럼 연설 한번 해볼라 했더니만 안 됐군요. 미안한데 나 숨어있을 곳 찾았거든. 멍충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그다음 다시 일로 가고. 망했다. 음, 이런 거는 예상하지 못했는데. <laughs> 우리 잠깐 내려가서 데이트할까? 음, 음, <laughs> 음, 이런 반응 예상하지 못했어. 음, <laughs> 우리 일 층 가서 놀자, 일 층. 음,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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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에이, 우리 솔직히 나이가 있는데.
랄랄랄라. 음, 다 망가졌었구나. 너가 망가뜨렸니? 발칙한 계집애. 아, 내려가는 거구나. 문을 막아야 해. 이러면 될까? 되겠니? 되네. 삼각대다리 되게 약할 텐데? 이렇게 도망친다고 달라질 건 없어. 도대체 나한테 뭘 원하는 거야? 야, 그냥 어차피 이렇게 도망만 평생 다닐 거 아니고 그냥 야, 무기 버리고 계급장 떼고 한판 뜨자. 조용해졌어. 옆에 유리창 깨고 나오는 거 아닙니까? 그럴 것 같은데? 지는 잠에 빠져있다. 넌 자면서도 할 일은 하는구나. 아, 근데 숨을 곳 없어서 당황했네. 오르골 소리? 여기 분명 오르골이 멈췄어? 왔니? 응? 아니야. 흡수됐어. 아니야! 쨍그랑! 왜 너까지 이러는 거야? 왜? 왜? 나는 언제까지 이렇게 불행해야만 해? 왜 나만 그래야 해? 겨우, 겨우 괜찮아지고 있었는데 왜 너마저 망가져버리는 거야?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데? 나 자신과의 싸움이야, 뭐야? 나는 이제 어떻게 해야 해? 나 이렇게까지 해서 살아가야 해? 이제 혼자는 싫단 말이야. 음, 아, 여기는? 굿모닝. 잘 안 보여. 분명 오르골이 멈추고 그녀가 나를? 그러고 보니 그녀는? 유수연. 엄마랑 가자. 아니야, 아빠랑 가자. 어디서 들리는 소리야? 유수연! 뭐야, 싫어. 도망쳐야 해. 아, 뭐, 맨날 도망만 쳐. 뭐가 보여야 도망을 치지. 아니, 안 보여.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나는 피트를 타는 나가네. 야, 아니 진짜. 아니 맵이라도 보여주고 뛰어. 한번, 아, 나 진짜. 여기서 이렇게 간 다음에 이렇게 간 다음에 떨어지고, 여기서 이렇게 간 다음에 이렇게 위로 하고 이렇게 가주시고 일로 간 다음에 일로 간 다음에 뭔 차를 지나갔어? 빨리 이쪽으로 오세요. 네네. 치킨. 여기요? 죽었어? 어두워. 네네. 여, 여기에 있지? 어? 끄악! 사람? 피피가 죽은 거야? 느낌이 어때? 네 행복이 무너져 내린 걸 보니까 어때? 어떻게 날 그렇게 쉽게 죽일 수 있었지? 어떻게 날 그렇게 쉽게 묻어버릴 수 있었냐고. 내가 널 죽였어? 그럼 나도 죽을만 하네. 응. 말해봐. 어서 말해봐. 페퍼. 애플! 페퍼! 페퍼! 아, 정신이 들어요? 치킨? 아, 듣지 않아서 다행이에요. 무슨 일이 있었던가? 조금만 늦었어도 위험했을 거예요. 설마 당신이 그녀에게 동화될 줄은. 또다시 그녀를 마주한다면 분명 위험해지겠네요. 그렇지만 걱정 마세요. 제가 절대 당신을 다치게 하지 않을 테니까. 그럼 곧 다시 만나요. 응, 좋은 프렌즈 실드군요. 와, 나 혼자서 이걸 방을, 벽을 할퀴고 아주 난리를 쳐놨구만. 얼마나 힘이 좋으면 이래. 일로 가야 되네. 헉, 우리 기억나? 여기서 밤마다 서로 그네를 타고 같이 놀았잖아. 넌 그때까지만 해도 날 사랑한다 말했었고.
여기도 기억난다. 너 항상 집에 간다 했을 때 내가 데려줘줬고. 그런데 넌 다른 남자랑 떠나버렸지. 나를 버리고 말이야. 될까? 될까? 뭐야 이건. 전선 이상으로 노선도 불이 모두 꺼지면 역 전체가 잠시 정전됩니다. 뭐야? 칠 호선이구나. 칠 호선 가까운데. 어려워. 오케이, 됐다. 어우, 머리 아파, 씨. 이런 거 자신 없어. 두뇌 플레이. 단순 암기 능력은 자신 없어요. 음, 왜 또 기운이 죽었니, 넌? 저승열차인가. 오빠차 뽑았다. 널 데리러 가. 멈춰. 어, 끈질긴 거. 결국엔 그냥 이렇게 도망치고 끝내려는 거였어? 대체 내가 당신에게 무엇을 잘못했다는 거야? 겉봐. 결국 넌 기억도 못하잖아. 난 그런 널 용서할 수 없어. 내가 사라져야 했던 이유가 그렇게 쉽게 잊을 수 있을 정도로 가벼운 것이었다는 건 절대로. 내가 당신을 죽이기라도 했다는? 무슨? 이젠 다 괜찮아요. 네네? 당신에게는 피해가 가지 않겠다고 했었죠? 이제 당신이 다칠 일은 없을 거예요. 너 처음부터 나와 같이 있었던 거야? 그렇네요. 어떻게 된 건지 하나도 모르겠어. 방금까지 그녀가 했던 말은? 그리고 그녀는? 너는? 혼란스러워하실 필요 없어요. 저는 당신을 그녀로부터 지켰고, 그녀는 이제 더는